아, 스물한 살이 되었습니다. 케이크 고마워. 시골 라이프! 안녕. 오늘은 구월 이십일일 아침 아홉 시고요. 이제 한국에서는 추석 당일이어가지고 오늘은 아침에 이제 가족들이랑 제사를 지내고 점심에 이제 또 가족들이랑 밥을 먹고 그렇게 행복한 하루를 보낼 것 같습니다. 제사 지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사진대로 냅둬야 돼요.
고기 한 그릇 다 넣었더니 그냥 고기가 많다.
저희는 이제 제사를 다 지냈고 밥도 다 먹었고요. 이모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삼촌이 옆에서 벤츠를 보고 계시고요. 삼촌이 잭팟이 터져서 새 차를 뽑으면 저한테 벤츠를 물려주셨으면 좋겠어요. 듣고 계신지 모르겠는데.
야, 잭팟이 터지면 내가 물려주기만 하겠냐. 이거 하나 샀지. 잭팟이 터지면.
어, 감사합니다.
뭐냐, 축하합니다. 찍고 있는 거야?
감사합니다.
봐봐, 뭐 담을 만큼 담아줘.
역시 이게 교수의 클래스인가요?
예.
오!
잭팟이 터져야 돼, 잭팟이.
오!
날씨 이렇게 좋아지냐?
그니까 나 진짜 어제 번개 쳐가지고 아, 내 생일 진짜 번개로 뒤덮이는구나 이러고 있었는데.
어머, 다
신기하네.
신기하다.
근데 나도 제이피는 약간 비슷해.
에프제이예요. 엠프제.
엠프제, 엠프제.
엠프제. <laughs> 우리 엠프제 패밀리였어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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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이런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날 수가. 저희는 이제 이동갈비를 먹으러 갑니다.
자, 열심히 열심히 시청해 주세요.
여러분, 네, 감사합니다.
진오리, 진오라, <laughs> 진오라 신청 열심히 해주세요.
진오라예요. 아, 나 죽는다 진짜. 여러분 구독해주세요.
다음에 만나요.
안녕.
바이바이.
저희 이동갈비 먹으러 왔습니다.
이동갈비, 이동갈비.
이동갈비.
날짜가 딱 좋네.
그니까 딱 좋네.
딱 시험 보고.
그래.
그러니까 우리도 제
벌써 다 먹어가는 우리.
왜 비행기 타면 방사능에 노출되잖아. 그런 거랑 비슷해.
서로가 된다고 아주 화목한 모습이에요, 여러분. <laughs> 저희는 이제 고기를 다 먹었고요.
먹었고요.
맛있게 드셨나요?
응.
맛있었어요? 저희는 이제 산정호수에 있는 카페를 갈 겁니다. 안녕.
멋있잖아. 얼마나 패셔너블해.
응, 멋있어, 왜?
그래, 멋있잖아.
나도 몇 개 챙겼어.
저기요.
친구가 사다 줬어요.
사랑하는 진주의 생일 축하합니다. 얼굴 얼굴 보여줘.
아, 스물한 살이 되었습니다. 케이크 고마워.
접시 몇, 접시 몇, 하나, 둘, 한 네 개?
가족들이랑 보내니까 너무너무 행복한 하루고요.
그래, 네 개면 되겠다.
선물도 많이 받고 용돈도 많이 받고 정말 너무너무
네 개면 돼. 같이 먹으면 돼. 엄마, 엄마.
이거 빠져야지.
행복합니다.
아, 삼촌, 삼촌. 아, 에? 뭐야? 언니, 언니, 언니.
언제 거야?
저희는 이제 밥을 다 먹었고 케이크도 불었고 소화를 시킬 겸 산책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.
나 초상권 있어.
알았어, 알았어. 안 찍을게, 안 찍을게. 되게 까다로우시네요, 여러분. 공원에 가서
너무 비싸요.
소화를 시킵시다, 여러분. 저녁 메뉴는 그래서 뭐라고요?
닭꼬치.
닭꼬치, 오케이. 오케이. 정말 행복한 하루입니다.
똑같은 메뉴 하나 자기는?
아, 선거운동 하러 갔는데 끌려가는 것 같아. 기호 이 번이야? 기호 이 번 정영수. 선거운동 하러 갑니다, 저희.
대명 필요하라고.
진혁이다.
응.
영순 씨, 영순 씨, 인터뷰 좀 해도 될까요?
영수 씨, 영수 씨 왜 그러세요? 네.
기분 좋으세요?
기분이 좋아요. 나이스. 기분 나이스.
<laughs> 나이스?
네, 나이스.
아, 좋아요, 좋아요. 아, 오늘 꽃단장 하셨네요.
네.
어, 여기 리본이 포인트예요.
아, 그래요?
네, 너무 귀여워요.
네, 만 원짜리예요.
아, <laughs> 어, 어, 좋아요, 좋아요.
근데 메이커예요. 김상수 거.
알겠어요. 열심히 하세요.
네.
헛, 둘, 헛, 둘, 헛, 둘, 헛, 둘. 여기는 공원입니다. 여기가 바로 시골입니다, <laughs> 여러분. 시골 라이프! 우와! 공기 좋고. 우와! 드디어 구독자분이 주신 케이크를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제가 이제 이거를 똑같은 거를 먹으려고 세 군데를 돌아다녀서 드디어 이렇게 구할 수 있게 되었어요. 와! 맛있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팽하.